아 근데 솔직히 개들이 얼마나 감된 거 먹고 싶겠냐?
이거 먹다가 이제 삼겹살 한 개 구워주면
<laughs> 아 개맛 개맛!
이게 개 삶이구나.
<laughs> 잘 태어났다.
응.
나는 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는데.
저는 고양이 키웠었어요.
고양이 좋아.
나 사 년 키웠는데 가출했어. 이름이 봄이었어. 봄, 여름.
아, 나 스피츠 키우고 싶어. 검은색 스피츠.
스피치? 스피치 그거 막 앞에 나와 발표한 거예요.
마프 마프.
강아지 왜요?
그래서 오늘 개 키우나요?
어?
이게 뭐야? 모짜렐라 치즈 스틱인데?
치즈가 육십사 점 칠 퍼센트나 있어. 피자보다 많은 거 아니야?
애완, 애완개 고양이라고 써있는데요?
드디어 올 곳이 왔군요.
가세요. 가라고 갑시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
일일 권장 급여량 있거든? 너는 이십 킬로그램 이상이니까 대형견이야.
몇 개 먹어야 돼?
일곱 개.
알았어.
이거 마트 가면 항상 있잖아. 지나가면서 먹고 싶지 않았냐?
응. 솔직히 좀 궁금하긴 함.
치즈케이크 작은 거 그 냄새 나지 않아? 너 그거 몰라? 그 치즈가 부드러운 시간.
어? 뽀또 냄새인데?
개간식 원래 사람 먹을 수 있어요. 테스트할 때 사람 먹어요. 맛있죠? 응? 아, 너무 꾸렁내다 꾸렁내. 이건 치즈 꾸렁내가 아니라 우유 꾸렁내예요.
그냥 극혐인 맛이야.
진짜 개맛없네. 빨리 뱉어, 뱉어, 빨리 뱉어.
맛있는데? 요플레를 고체로 굳힌 맛?
넌 개였어.
그런가 봐.
냄새는 그냥 원래 먹던 맛이랑 약간 좀 비슷하긴 한데 생각 차이가 좀 많이 큰 것 같아.
어.
개간식이라고 하니까 먹기 싫어졌죠.
바나나 and 치킨랩.
치킨 마리 바나
몰라? 이게 뭐, 뭐야, 뭐, 뭐.
바나나만 먹어볼게.
이거 바나나 맛있어. 좀 설탕이 안 들어간 바나나 맛.
아, 이게 닭가슴살 때문에 바나나에서도 쥐포 냄새나.
아, 근데 이런 거 리뷰하려면 내가 강아지의 입장을 생각해봐야 돼. 강아지 입, 입에는 맛있을 수도 있어. 아까 저거 치킨?
응.
저거 좀 짭짤하던데? 짜고 달고.
개도 단짠단짠 좋아한다고?
당연하지.
그 이상하게 그 논리가 받아들여진다?
강아지들이 먹는 거 보면 맛있어 보인다? 근데 이건 먹는 게 아니야.
아 근데 솔직히 개들이 얼마나 감된 거 먹고 싶겠냐?
이거 먹다가 이제 삼겹살 한 개 구워주면
<laughs> 아 개맛 개맛!
이게 개 삶이구나.
<laughs>
덴탈검.
근데 이거 비주얼만 봐서는 그거 같지 않아?
쿠키앤크림? 냄새 좋아.
이거 맛있는 냄새 난다.
달콤한 우유 맛?
근데 약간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냥 우유 맛 지우개 먹는 것 같아.
이 세 개 중에 제일 낫다.
아 향만 있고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진짜로.
콩가루 냄새, 콩고물 그 냄새 남.
너 진짜 개가 씻는 소리 난다.
음, 이게 소화에 도움이 된다길래 집에 가서 좀 씹어야겠다.
뭐요?
너 되게 맛있게 먹는다.
맛있는데?
이 개야 진짜.
근데 마트에서 파는 거 보면은 진짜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아니에요.
사람으로 태어난 거에 감사하게 되는 시간이네요. 개로 태어나면 맛있었을 수도 있겠다.
아니, 하나를 꼭 꼽으면.
꼭 먹어야 된다면? 개가 비닐 포장지 껍데기를 먹을게.
우리 개, 개간식 먹었으니까 개말로 하자.
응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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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
망망망망망망망망망 다 들으셨을 거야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모짜렐라 치즈 스틱이에요. 드셔보세요. 피자 좋아하시니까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 피자 안 좋아해요.
저도 안 좋아하거든요.
피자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다이어트, 다이어트 해가지고 안 먹어요, 저.
저, 저 안 먹어요, 안 먹어요.
저 피자 먹으면 죽어요.
아, 저도요. <laughs> 오늘부터 죽기로 했어요, 저는.
아니, 피자 아닌데요? 치즈예요.
아, 아니요. 전 치즈 먹으면 죽어요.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내장 터질 수도 있다니까요.
가위바위보 합시다. 가위바위보. 나도. 나 비장이 터졌어, 터졌거든?
그럼 저희 조회수가 터질 거예요.